여기에 보시면 이 집중, 조화가 딱 하나가 되어져서 이 중화라고 하는 것이 됐거든요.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말씀 지금 여기 이것 이대로 존재하는 것이 바로 이 토라고 중화라고 보시면 돼요. 토, 중, 중. 그러면 이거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? 인식이 된다 그랬습니까? 인식이 안 된다 그랬습니까? 인식을 할 수 있다 그랬습니까? 인식을 할 수 없다 그랬습니까? 인식을 할 수 없는 부분 영역이에요. 저게. 인식은 할 수 없는데 인식을 할 수 없는 채로 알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게 보이잖아요. 듣잖아요. 또 보고 듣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 또 말하잖아요. 이 기능이 다 있죠. 근데 이 말이 아니고 또 보여지는 대상이 아니고 또 느껴지는 그 대상이 아니고 그 작용, 기능은 다 있잖아요. 그것을 알 수 있나요? 일단 그런 거와 유사하다는 거죠. 이게 지금 이게 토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중화 50토다. 근데 이것이 다 온전하다라고 하는 겁니다.